네, 지금부터 7번 그 오토닉스 그 CT6S 1P에 관련된 그 카운터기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센서는 RS485 통신으로 오토닉스 제품으로 한국제입니다. 유일하게 한영이랑 이제 오토닉스만 이제 그 이렇게 센서를 제조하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연결하는 게 있는데 여기 전원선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AB가 뒤에 있고 옆에 그 이제 이렇게 포토 센서를 연결하는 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ground, VP, 아웃풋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이제 옆에 보시면은 그 전자 회로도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확인할 수가 있고요. 요거는 제가 좀 이따가 자세히 한번 더 뒤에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고요. 이렇게 연결합니다. 연결하는 방식은 똑같아요. 똑같은데 여기서 01 read coil 이제 0x를 했습니다. 여기서 두 개를 불러왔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리셋하는 거고, 두 번째는 이제 이상경보, 이제 목표값보다 넘었을 때 0이냐 1이냐 이제 표현하는 겁니다. 이제 이걸 자세히 설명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목표값이 있고, 이제 목표값이 있습니다. 목표값은 이제 holdings 값에 이제 1번입니다. 첫 번째 거 0이죠. 0. 이거 가져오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그 실제 값이 있어요. 실제 값의 그 실제 데이터, 그러니까 디지털, 여기서는 input register로 됩니다. 여기서 1004인데 여기서 1003을 불러야지 데이터가 나온다는 거를 여러분 정확하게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여기서 이제 여기 바꿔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한번 학습해 볼까요? 예. 이 값도 바꿔보고 하고, 그 다음에 뒤쪽에 데이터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데이터 변하는 거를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예, 이렇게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실습 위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통신선은 여기 가운데에 물려 있습니다. 가운데 물려 있고, 그 다음에 요 앞에 포토 센서입니다. 포토 센서는 우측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요 전원선은 여기 DC 220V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럼 먼저 연결선부터 한번 뒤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여기서 역으로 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이쪽에 DC선이고 여기가 AB입니다. AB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요 세 개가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 전기 인가선입니다. 요 얘기하는 거고, 예, 이런 식으로 세 가지를 연결하면 됩니다. 이렇게 보신가요? 이렇게 첫 번째 이렇게 따지면 첫 번째, 두 번째가 B고 세 번째, 네 번째. 예, 이렇게 연결만 하면 photo 센서입니다. 이제 거꾸로 놓고 봅시다. 이제 요거를 하나씩 하나씩 데이터가 되는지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네, 지금 앞에 보이는 데이터가 타겟이 10이고 현재 26. 그래서 overcharge 돼서 여기 이상 신호를 보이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요 상태를 한번 저기 Modbus Poll로 한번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Modbus Poll을 클릭하면 이렇게 열립니다. 여기서 열리는데 여기서 연결은 slave 1번은 당연히 해놨고요. 9600을 맞춰놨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onnection, 네, connection serial USB 9600 8N을 제가 여기다 세팅해놨어요. 세팅해놨기 때문에 다 맞고요. 그 RTU 맞고 OK를 누릅니다. 그 여기 이제 불법 나오죠. 여기서 setup을 일단 알람 신호가 나오는 요 데이터부터 볼까요? 네, 하나씩 하나씩. 현재값, 목표값부터 할까요? 네, 10부터 합시다. 좀, 여기서 definition 몇 번이죠? Register holdings 4x 한 다음에 여기서 하나 보이도록 합시다. 하나. 이제 하나만 이제, 예, 여기 요겁니다. 이제 요거 목표값 10이 떨어졌죠. 10을 제가 5로 바꿔보겠습니다. 이제 목표가 5로 바뀌었어요. 5로 바뀌었고, 예, 5 바뀌었죠. 변경됐어요. 예, 5로 변경. 그 다음에 요 데이터가 현재 값이거든요. 하나씩 여기 photo 센서가 있는데 하나하나씩 올라갈 때마다 올라갑니다. 여기가 이제 짧아도 여기 올라갑니다. 올라가는 거 보이죠? 원래 손으로 이렇게 물건이 크게 지나가는 건데, 요거는 register holdings, holdings가 아니고 read input register 3x입니다. 한 다음에 여기서 1, 0, 0, 1003, 원래 1004인데 하나씩 밀리니까 앞에 거 당겨보는 겁니다. 하나만 불러와라. 그러면 이렇게 보여줘요. 29 위에 있는 게 요겁니다. 요거 29. 그러면 요 값을 제가 한번 바꿔볼까요? 바꾸나 안 바꾸나? 안 바꿔줄 겁니다. 제가 이거는 뭐죠? 이걸 바꿔볼게요. 40으로. 40으로 send. 어떻게 됐죠? 여기 데이터는 input는 안 바꿔지는구나. 뭐라 그랬죠? 우리가 읽기만 가능하다 그랬죠. Register holdings는 변경이 가능하고 여기는 변경이 되는 게 아니고 시스템적으로 제어를 해야 합니다. 그러면 됐어요. 29. 그러면 요 제어를 하기 위해서 5보다 큰 거를 요걸 0을 만들 필요가 있잖아요. 리셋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etup, 여기서 definition 01 less coiled, 여기는 라이트를 쓸 수 있다 그랬죠. 0부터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그 오토닉스 제품 제조사의 매뉴얼을 따라서 제가 지금 진행하는 겁니다. 제가 만들어서 하는 게 아니고 매뉴얼에 따라서 이렇게 명령을 내렸는데 그걸 설명하는 겁니다. 제가 두 개를 불러오겠습니다. 딱 누르면 첫 번째 건 리셋하는 겁니다. 여기 29 보시겠습니까? 29를 0을 만들고 싶어요. 좀 어떻게 눌렀죠? 제가 다시 설명드리면 이렇게 0x에 두 개 불러왔는데 첫 번째 거는 리셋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알람 경고고요. 지금 현재 5보다 크기 때문에 나온 겁니다. 요거를 제가 1을 제가 여기서 0을 만들어 봅시다. 여기 0, 요거를 현재 값을 여기를 1로 딱 찍잖아요. 예, send를 딱 보내면 0이 돼요. 예. 다시 원위치 놓고, 예. 닫죠. 그 다음에 여기 볼까요? 그러면 여기서 제가 1이라고 쳤잖아요. 여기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안 들어가잖아요. 여기 이렇게 볼까요? 안 변합니다. 안 변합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서 5 상태에서 만약에 5보다 크다면 여기 1이 될 것이고, 맞습니까? 올라갑니다. 이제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둘. 어떻게 됐어요? 4개, 5개 되자마자 딱각 이상, 이제부터 더 이상 생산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 요럴 때가 1이 된다는 얘기예요. 요럴 때를 뭐라 그랬죠? 제가 요걸 0을 만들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시 7개를 갖다가 리셋을 만드는 게 여기입니다. send 보내면. 예, 이렇게 0이 됐죠. 1이 사라지고 세트가 되고 바로 원위치가 다 됐습니다. 이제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HMI 연결해서 다양한 이제 데이터를 여기서 추출하고 만들어서 이제 확인할 것입니다. 아, 여기까지가 이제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네, 지금부터는 이제 slave 번호랑 통신 속도 변경하는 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신 속도는 셋업을 눌러서 여기 보시면은 register holdings 레지스터에 150에 두 개를 불러오면 됩니다. 두 개를 OK 불러오겠습니다. 그러면 요게 slave 번호고요. 여기서 바꾸면 되고요. 그 다음에 통신 속도는 여기 2번입니다. 2번은 9600이라는 거 설명드렸고, 이것도 매뉴얼을 보셔야 돼요. 매뉴얼 보시면 이 매뉴얼 주소대로 따라서 설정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기 접속, 만약에 현재 여기 앞에 접속되는 상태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거는 digital input 첫 번째 거예요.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다가 그 현재 상태가 이제 진행 중인지 아닌지 앞에 물건이 있는지를 이렇게 했습니다. Slave ID 맞고요. Function 여기 read discrete input 1번의 첫 번째 하나짜리 하나만 해보겠습니다. 제가 여기 물건을 앞에 갖다 대면 여기가 1이고 만약에 물건이 떨어지면 빵이에요. 볼까요?
이러면 1이죠. 1로 계속 갑니다. 카운터 상관없이. 만약 떨어지면 0. 이러면은 센서 왔을 때는 1, 떨어졌을 때는 1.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데이터도 관리가 됩니다. 그 여러분께서 이것을 이용해서 다양한 그 HMI 관련된 연결해서 혹은 ICT 플랫폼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를 오토닉스 카운터 소개를 마치고요. 되도록이면 매뉴얼 위주를 본 다음에 이것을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